자리가 여기. 네.
환영합니다.
예, 예. 어, 네. 의자를 하나 더, 뒤에 의자를 하나. 최대한 붙여야죠.
이쪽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제대로 한번 악수하라고.
예, 맞아.
제대로 악수 한번 하라고.
악수 한번 대표님, 대표님 악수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악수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악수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악수를 뭐 이렇게 해야 되나?
네.
어, 예. 예. 대표님 하세요. 아니 아니, 저희 같이 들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예.
고맙습니다.
아, 그래요? 예. 저희가 저희가 그
다 갖고 와야 된다. 다 갖고 와야
저희가 대선 후보들께 이번에 저희 그 김도읍 정책위장님께 주도하셔가지고 이번에 나는 국제다 저희 정책 공모전 한 거를 네. 정책국에서 열심히 추렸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공약 짜시는 데 도움 되시라고 네. 다 전달하고 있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그 저희 국민의힘의 어, 대선 주자 갈수록 풍성해지는 느낌입니다. 어, 지난주 전격적으로 어, 우리 국민의힘과 함께 문재인 정부를 심판하고 정권 창출하는 것에 힘을 보태주기로 하신 우리 윤석열 전 검찰총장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제가 어, 지난주쯤에 이제 소위 말하는 그 치맥 회동을 하면서 대동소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예. 근데 이제 대동소이를 저희가 좀 갈아치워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정도면 대동소이가 아니라 우리 당의 식구가 되셨으니 대동단결 좋네요. 저는 원래 일심동체를 생각했었는데, 예, 일심동체, 예, 대동단결, 예, 결국은 우리는 하나다라는 것을 앞으로 강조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 당대표 취임한 뒤로 그 우리 경선 절차는 버스가 돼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버스라는 것은 공정한 시간표를 통해서 공정한 방식으로 운영돼야 된다 해서 강조했었는데, 우리 윤석열 전 총장께서 그 버스에 탑승해 주신 것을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공언한 대로 이제는 우리 버스에 탑승하신 모든 분에게 정말 안락한 경험, 그리고 안전한 경험, 그리고 무엇보다도 목적지까지 문제없이 도달할 수 있도록 하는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 우리 당과 지도부의 역할이라는 것을 이제 잘 알고 있습니다. 예. 그 탑승하신 버스 안에서 어, 같이 탑승하신 분들과 치열하면서도, 그리고 아주 공정하고 그리고 흥미로운 경선을 진행해서 나중에 어, 우리가 정권 교체를 이루는데 꼭 일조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참 감개가 무량합니다. 우리가 앞서 아홉 시에 진행했던 또 입당식을 통해 가지고 오늘만 우리 당의 어, 정말 훌륭한 대선주자분들이 각각의 특색을 가지고 두 분이 이제 국민들 앞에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또 이 세레모니성 기분을 좀 내기 위해서 그 스티커 붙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한번 총장님 직접 붙여보시겠습니까? 이거? 제가 이게 저희가 두 칸인데, 예, 크기를 의식하지 않고 아무래도 총장님도 좀 빅사이즈시기 때문에 큰 거 붙일 수 있는 기회를 제가 드리겠습니다.
아, 여기요?
<laughs>
옆으로 같이 서서 하고, 옆으로 같이 서서, 옆으로 가,
대표님, 대표님 옆에 좀 서, 같이 옆에, 예.
같이 대고 앞을 봐주세요.
얼굴.
앞, 네, 손, 손 대고, 손 대고, 손 대고, 손 대고요.
이렇게 이렇게 손, 손을 여기 대주십시오. 이거.
자, 예, 좋습니다. 여기요, 앞에, 앞에.
아니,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다시 해주십시오, 형님.
예, 옆, 예.
박수 쳐주십시오.
예, 혹시 오해하실 분이 있을까봐 말씀드리면은 국민의당과의 합당이 절차가 끝나게 되면은 배터리끼리 합치는 모양으로 저희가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예, 자리는 아직 남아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이제 총장님. 예.
여러 가지로 이 부족한 저의 그 입당을 환영해 주신 우리 당과 지도부, 우리 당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 비상식을 상식으로 정상화 시켜서 국민들을 좀 편안하게 해드리려고 하면 그 보수, 중도, 그리고 이 진보를 아우르는 큰 빅텐트가 이제 필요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동안 이 생각을 함께 해주신 또 중도나 이런 진보 쪽에 계신 분들하고 제가 그 사전에 어떤 교감이나 양해나 이런 상의도 없이 그 전격적으로 이 국민의힘에 그 입당을 했습니다. 그분들이 좀 상심하셨을 수도 있지만 대승적으로 이 정권 교체를 위해서는 역시 그 국민의힘이 더 보편적인 지지를 받고 이렇게 해서 그 제가 입당을 해서 또 그 당 소속 신분으로서 그 국민의힘 그리고 저 자신도 아, 이 많은 그 국민들, 나라의 정상화를 바라는 많은 국민들과 함께하는 것이 더 올바른 생각이라는 판단 하에 또 예상보다 좀 더 그 일찍 입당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단 이렇게 당원이 됐기 때문에 하여튼 그 정권 교체를 이 국민의 힘과 함께 또 이 정권 교체를 바라는 또 다양한 이 국민들과 함께 확실하게 그 해낼 수 있도록 하여튼 당과 또 국민 여러분께 모든 걸 바치고 헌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윤석열 예비후보님의 입당, 예비후보를 더 좋아하신다고 <laughs> 입당을 진심으로 환영해 마지 않습니다. 통큰 결단, 화끈한 결단을 해주셔서 감사 말씀드립니다. 정치권에 보면 여러 가지 많은 계산을 하고 재고 앞뒤 뭐 따져보는 분들이 가끔씩 엉뚱한 그 결론을 내릴 경우들을 보게 되는데, 그에 비해서 우리 윤 예비후보께서는 화끈하게 앞뒤 재기보다도 공일, 공정을 위해서, 대의를 위해서 통큰 결단을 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이제 윤석열 예비후보는 뭐 문재인 정권 자기 스스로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도 엄정하게 수사하라고 했다는 그 수사를 했다는 사유로 탄압받고 징계까지 당하면서 쫓겨났던 그런 경, 우리의 과거의 역사를 지금 다시 한번 대상, 되새기게 하는, 상기하게 하는 중요한 상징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인물이시기도 합니다. 문재인 정권이 겉과 다르고 겉과 속이 다르고 내로남불하고 위선적이고 무능하고 국민을 속이기를 반복하는 디엔에이를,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보증해, 확실하게 증명해주는 그런 분이시기도 합니다. 그런 면에서 대한민국의 불공정을 공정으로, 비상식을 상식으로 다시 바꾸는 데 주요한 역할을 하실 그런 분이라고 저는 생각에 마지 않고, 우리 국민의힘과 힘을 잘 합쳐서 큰 시너지 효과를 반드시 만들어내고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새, 새롭게 세, 세우는 역할을 하는 데 중심축을 해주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으면서 앞으로의 큰 역할을 기대합니다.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한 말씀을 드려야 되겠네요, 오늘은. 그 히딩크 감독의 나는 아직도 배가 고프다가 아주 절절히 느껴지는 순간인데 이 판을 보니까 이게 다 차져 있어가지고 제가 더 이상 할 게 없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합니다. 아, 제가 우리 오늘 오전에 장성민 이사장, 그다음에 이 조금 어, 방금 전에 우리 윤석열 전 총장 우리 당에 잘 모시고 왔으니까 이제부터는 우리 이준석 대표를 비롯한 우리 지도부들의 책임입니다. 물론 뭐 저도 제 자리에서 정권 교체를 열심히 하겠습니다만은 우리 후보는 물론이고 우리 이준석 대표를 비롯한 우리 지도부가 더 협력하고 더 노력해서 반드시 정권 교체를 이룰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저희가 원래 입당하신 이분들에게 그 당 배지를 저희가 부착해드리는 그런 어, 이, 이 전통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배지를 이렇게 부착해드릴 건데요. 거기에 더해가지고 제가 아까 최고위 모두발언에서 말한 것처럼 저희 경선 버스가 조기에 이제 많은 분들이 탑승하셔서 이분들이 탑승하셔서 또 흥행을 위해서 여러 가지 또 어, 당에서 준비한 것들 기대하고 계셔서 저희가 예비후보 등록을 완료하신 분들 대상으로 해가지고 또 이 팔월 십오일경부터 흥행 요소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총장님 가시기 전에 우리 한기호 사무총장님과 예비후보 등록기관에 상의하시고, 예, 이게 또 당에 또 등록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예, 상의하시고 오늘 하여튼 진심으로 이렇게 환영하면서 부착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까 명불허전에서도 말씀을 드리고 또 여기서도 얘기를 했기 때문에 더 드릴 말씀은 없으니 뭐 질문을 먼저 받겠습니다. 네.
총장님, 명불허전에서 페미니즘이 정치적으로 악용돼서 남녀 간 교제를 막는다라는 표현하셨는데 어떤 맥락에서 말씀하신 거예요?
네. 아, 그런 주장을 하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거기에 대해서 그냥 언급을 한 겁니다. 네.
네, 총장님, 페미니즘하고 저출산을 연결짓기는 좀 논리적으로 좀 무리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떤 생각이신지요?
제가 저출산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구조적인 문제를 얘기를 하고 그런 주장을 하시는 분도 있다고 언급을 한 겁니다. 네.
아, 그럼 총장님 생각이 아니신 건가요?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총장님, 그 여권 일각에서 예전에 하셨던 인터뷰 중에 불량식품에 대한 얘기를 하신 거에 대해서 여권이 뭐라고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얘기하실?
네. 네. 글쎄 뭐 좀 어이없는 얘기고, 제가 아마 매경하고 인터뷰를 할 때 그 아마 그 인터뷰 하시는 분이 그 과거에 그 검찰총장 인사청문회 때 그 저 평소에 읽었던 책 중에서 뭐 밀턴 프리드만의 그 선택의 자유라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그 검사 생활 하면서도 그 책을 갖고 다녔다고 하는데 뭐 거기에 대해서 이제 물었기 때문에 제가 그 책에 나온 얘기를 좀 언급을 하면서 에, 이를테면은 각종 행정 그 저 사건에 대해서 상부에서 그 자꾸 수사하라, 어? 그 라고 지시가 내려오는 경우에 에, 검찰의 그 수사권을 좀 남용되지 않도록 좀 억제를 해야 된다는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 당시에 그런 책을 인용을 해서 그 저 좀 어떤 논리를 제공했었다, 막 그런 얘기고, 뭐 그 프리드만 제가 좀 오래돼서 기억은 좀 어사무사하지만 그 저 그런 내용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미국에서도 이 행정적으로 단속하는 그 부정식품을 정하는 그 기준, 뭐 이를테면 뭐 예를 들면 뭐 대장균이 뭐 얼마나 있으면은 부정식품이다 아니다 이런 걸 정할 때 그거를 너무 과도하게 정해놓으면 그 국민들의 건강에는 큰 문제가 없는 것이지만 그 예를 들면 햄버거를 파는 기업이다라고 하면 그 과도한 기준을 지키려고 하면 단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저소득층에서는 그보다 훨씬 싸게 선택할 수 있는 것을 제한한다. 그래서 만약에 그런 기준을 가지고 행정 단속을 하고 나아가서 그거를 형사처벌까지 하는 것은 좀 과도하다 하는 그런 얘기를 제가 한 거로, 매경 인터뷰 때 한 거로 제가 기억이 되고, 국민의 건강과 직결되지 않는 거라면 좀 기준을 너무 높이 해가지고 단속을 하고 또 거기에다 형사처벌까지 나가는 것은 그거는 좀 검찰권의 그 과도한 그 좀 남용이 아니냐 하는 생각을 제가 좀 평소에 가졌다 하는 뭐 그런 말씀입니다. 네. 근데 예, 네, 네,
후보님, 아까 강연 잘 들었는데요. 다른 분들의 생각 말씀 마시, 말고 후보님께서 생각하시는 아까 강연에서 말씀하셨던 건강한 페미니즘, 또 건강하지 않은 페미니즘 무엇인지 생각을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어떤 그 갈등이라고 하는 것은 뭐 세대 간이나 또는 뭐 젠더 간이나 뭐 이렇게 다 있을 수 있는데 정치는 이 갈등을 조정하고 봉합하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게 어떠한 형식이든 간에 페미니즘이라는 것도 좋은 뜻에서 쓰면 되는데 그것이 자꾸 정치인들 입에서 어떤 그 정치적인 이해관계에 따라서 좀 쓰이게 된다면은 그건 오히려 사회 갈등을 봉합하고 또 여성의 권리를 신장시키는 그런 측면보다는 자꾸 갈등을 유발하는 면이 생길 수 있다. 그래서 그런 점을 경계해야 된다 하는 뭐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그, 그 총장님께서 입당을 하게 되셨는데 사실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총장님께서 검사로 계시던 시절에 이명박 전 대통령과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뭐 수사를 벌였던 부분에 대해 좀 결자해지를 해야 한다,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사과를 해야 된다고 주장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네.
이런 부분은 좀 어떻게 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검사로서 그, 에, 그 수사팀과 이런 체계에 따라서 우리가 일을 한 거에 대해서 그, 저, 어? 법 절차에 따라서 한 거 그 자체를 놓고 그 제가 어떤 입장을 표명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은 것 같고요. 다만 누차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검사가 어떤 형사사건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그 당사자가 또 느끼는 그런 마음이라고 하는 거, 또 사건의 그 관계자 주변에 있는 분들이 갖고 있는 그런 생각에 대해서까지 인정 안 하고 자기 생각만 가져갈 수는 없는 것이고, 검사는 법에 정해진 대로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숙명에 있지만 그 사건의 관계자와 그 주변에 계신 분들이 어떤 갖고 있는 뭐 안타까운 마음이라든가 또는 검찰 수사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은 그 점은 십 분 이해하고 수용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다음 일정이 있어가지고요.
네.
혹시 여기까지.
네.
네. 네.
오늘 지도부에서 좀 불쾌함을 나타냈는데 혹시 따로 뭐 통화를 하신다거나 좀 오해를 푸신다거나 그런 설명이 있으셨는지.
뭐, 저, 입당 시점에 대해서는 제가 그 다양한 국민들을 만나 뵙고 당적 없이 좀 활동을 하겠다고 했고, 또 소위 말하는 뭐, 어? 그 중도 진보에 계신 분들도 그 제가 많이, 어? 비공개로도 많이 뵙고 이렇게 했습니다만은, 아, 결국은 뭐 그 국민의힘의 그 초기 경선부터 참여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어? 제가 뭐, 어? 바깥에 아무리 빅텐트를 친다고 해도, 어? 이미 그 제일 야당에서 그 후보를 다 정해놓고 다시, 어? 그 국민 경선을 하자고 하는 것은 좀 공정과 상식에 비춰서 저는 좀 맞지 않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러다 보니 제가 그동안 이제 만났고 저를 격려하고 지지해줬던 그 중도 진보에 계신 분들이 굉장히 섭섭해 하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좀 대승적 결단으로 이해해 주시리라고 믿고, 그리고 그렇게 된 이상은 자꾸 입당을 언제 하냐, 하냐 안 하냐 하는 그런 그 불확실성을 국민들께 계속 갖게 하는 것은 그건 올바른 처신이 아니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래서 제가 지도부에도 그 입당 시기가 그렇게 늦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뭐 그런 충분한 소통 하에 예, 그렇게 저기 그 입당을 하게 된 것입니다.
네.
네.
그럼 다음 일정 때문에 여기까지 할게요.
어, 총장님, 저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네네.
아까 그 말씀하신 그 페미니즘 질문은 좀 이어가 보면 선거나 집권 연장을 이용하는 페미니즘에 대한 발언은 어떤 세력이나 어떤 사람들을 좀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인가요?
네. 저는 뭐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오늘 그 뒤에 백보드에 있는 배터리 그림이 다 찼습니다. 예, 사실 더 들어오고 싶은 분들이 있으면 배터리를 하나 더 놓겠습니다. 예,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빠르게 이제 어, 경선의 판이 완성되었고요. 어느 때보다도 다양한 후보군들이 합류했다는 것을 다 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경선의 흥행을 확신하고 그리고 또 재미를 보장하겠습니다. 예.
대표님, 그 윤석열 총장님의 그 부정식품 발언이 오늘 계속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대표님 어떤 입장이신지 좀 듣고 싶어요.
예. 뭐 개별 주자의 어쨌든 발언에 대해서 제가 평가하기 시작하면은 경선 개입이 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뭐 그 부정식품 발언이라는 걸 저도 아직 자세한 워딩을 보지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뭐 후보 측에서 잘 해명할 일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또 지금
그 저기 그 양준우 대변인님이 그 안산 선수에 대해서 올린 페이스북 글이 오늘까지도 뭐 정치권에서 계속 여진이 지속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뭐 대표님이 입장을 표명하셔야 된다는 뭐 여권의 지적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애초에 지난주에도 장혜영 의원이 저에게 입장 표명을 요구해서 입장 표명을 요구한 개연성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이십 대 남성들의 지지를 많이 받고 있다고 해서 제가 만약 어, 거기에 대해서 언급한다면 그것도 희한한 그런 일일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원론적인 차원에서 저는 대한민국의 모든 선수들을 응원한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안에 모든 것이 내포되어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엠비씨 라디오 가서 그 스포츠 경기가 있을 때마다 또는 올림픽 시즌 때마다 어, 정치를 스포츠에 끌어들이려고 하는 또는 스포츠를 정치에 끌어들이려고 하는 이런 행태가 있는 것들에 대해서 제가 지적을 했는데요. 지난 평창올림픽에서도 김보름 선수에 관한 논란에 대해서 정의당이 계속 언급하면서 오히려 어, 정치화된 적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경기를 앞둔 선수에 대해 가지고 인터넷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정치 논쟁으로 비화시키려고 했던 사람들 아주 강한 책임을 져야 됩니다. 저는 어, 이거는 굉장히 부적절한 그 정의당 측의 행동이었다 이렇게 봅니다. 예. 예.
혹시 제주도당의 그 위원장 공석 두고 원희룡 지사님 관련해서 의혹이라거나 이런 거 있는데 조강특위에서 좀 감사 결과라든지 내용 보고 받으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아직까지 조강특위에서 감사 결과를 보고받은 것은 없습니다. 예, 그리고 제주도당에서의 당무감사를 진행한다는 것은 오히려 사안을 정확하게 들여보기 위함이, 들여다보기 위함이고 저는 결과가 나오면 그에 따라서 처분을 할 것입니다.
당대표실 산하의 예비후보 검증단 착수한다고 보도가 나왔는데요. 이게 사실상 대부분 다뤄지는 것들이 윤석열 검찰총장 관련일 텐데 혹시 어떤 취지로 좀 발족하는지.
저는 아직까지 윤석열 전 총장에 대해 가지고 뭐 언론에서 호사가들이 이야기하는 내용 외에 뭐 따로 구체적으로 어, 의혹 사안이 있다는 얘기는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검증단의 설치가 불필요한 오해를 사지 않도록 형식과 그리고 또 인원에 대해서는 계속 고민해가지고 저희 최고위에서 확정할 것입니다. 오늘 최고위는 뭐 두 분의 대선 주자가 이제 소개되는 자리였기 때문에 좀 일정이 짧아서 비공개 회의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논의되지 못했습니다. 네. 예.
국민의당에서 그 휴가가 중요하냐 계속 이렇게 하시는데 휴가는 예정대로 가실 예정이신지.
네. 저는 휴가는 예정대로 갈 것이고요. 제가 반문했던 것처럼 그럼 휴가 안 가면 합당하겠다는 얘기를 하면 언제든지 받아들이겠습니다. 예. 근데 그것도 웃기지 않습니까? 저는 제발 좀 상식적인 대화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이준석이 휴가 때문에 또 합당을 안 하는 것이라고 하면 그것도 얼마나 황당한 이야기입니까? 이번 주에 하기 싫, 하기 싫은 합당이 다음 주에 하고 싶어지는 것도 무슨 논리이며, 저는 어, 제가 아까 공개 발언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그 양당 간의 합당은 어, 국민들에게 안철수 대표께서 공언하셨기 때문에 시작된 내용이고, 무엇보다도 정권 창출을 위한 야권 지지층의 공통된 바람이라는 것을 인지하고 좀 진지한 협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보수 지지층에서는 안철수 대표의 지지율을 좀 국민의힘이 끌어안아줘야 되지 않냐 이런 좀 지적도 하시는데.
대한민국에 그거 하다가 어, 골치 아픈 상황 겪은 사람 너무 많기 때문에요. 저는 그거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지지층에서 오히려 어, 지도부를 좀 신뢰해 주셨으면 한다, 이런 생각입니다. 뭐 이게 무조건 당긴다고 당겨지는 것도 아니고 밀친다고 밀쳐내지는 것도 아닌 것은 어, 이번에 다른 대권 주자들의 입당에서도 아마 어, 확인할 수 있을 것이, 있어, 확인하실 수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좀, <laughs> 아, 저기.
저.